쿤밍 라오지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제일 사람 많은 사거리 같습니다. 이게 무슨 큰 문인데 무슨 문인지는 모르겠네요. 정이라고 써놔. 그리고 저 앞이 아주 큰 이쪽에 전광판이 제일 그래요. 지금 보시면 있을 것 같아요. 제일 사람 많은 거리입니다. 여기서 쿤밍 시내에서 제일 사람 많은 거리입니다. 한 송이 파란 두리안 파는 데도 있고, 여기 두리안 뭐 파는 데 있는데 가격은 별로 없어. 두리안 정도는 30원.
不吃了，他不是。
这个多少钱？
10块一盒。
10块。 아까 여기서 사 먹었습니다. 아, 옆에 뭐 멋진 거 있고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박 10위안이니까 2,000원 정도 하죠. 그러면 미얀마보다는 덜 비쌉니다. 그죠? 꼭 상해도 상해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가 상해랑도 비슷하네. 그죠? 여기 무슨 박물관, 윈난성 차문화 박물관입니다. 차 그림 멋진데 이런 데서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네요. 다 옛 건물에 멋지게 차도 만들고 해놨네요. 그죠? 저 안쪽도 많이 있는데 일단 저는 시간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제일 사람 많은 쪽으로 가는 게 제일 더 나은데. 아, 여기가 쿤밍 배경 기념사진 찍는 데 왔습니다. 이런 꽃을 만드는 아가씨도 있고, 여기에 뭐 먹자 골목이 많고, 여기가 제일 중심가 모양이네요. 저도 여기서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여기를 한 바퀴 뺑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샤브샤브. 저기 써놨죠. 我在昆明老街等你. 여기가 라오지아는 맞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각종 먹거리. 제빵을 파시는 분들도 있고, 꽃을 많이 파네요. 그죠? 아, 이게 이쁜 소민족 춘성, 춘청. 여기서도 사진 찍으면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국민, 또 여기도 인증샷 찍는 곳 같습니다. 여기 이쁜 아가씨들이 있네요. 여기 춘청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꼬치구이 하시는 분이 있고, 뭐 여기가 보행자 거리 같습니다. 저 앞에도 엄청 큰 있고, 여기가 라오지의 보행자 거리군요. 저까지 있네요. 저까지 갔다 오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너무 시간 늦으면 숙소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쓰레기. 쭉 오른쪽으로만 갔다가 다시 돌아서 왼쪽으로 오겠습니다. 이런 소수민족 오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약간 일본집이네, 그죠? 정종 해놓은 거 보니까 여기 예쁜 아기도 있고.
오늘이 목요일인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요. 인산인해입니다. 인산인해. 여행사도 있고 살짝 비가 왔던 것 같은데 쿤밍의 날씨는, 쿤밍은 사계절 사철 봄의 도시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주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右边是那个，
이쪽으로 가면 지하철 우이로선이라고 하는 지하철 우이로에 내리면 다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옛 건물들이 있고 저쪽으로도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한번 보시죠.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뭐 꽃모자를 쓴 아가씨들이 어디 놀러 온 모양입니다.
要来不动嘛？
이 꽃이
来去送人也好，给亲戚朋友们带一点，来云南玩带一点伴手礼给他们。吃面条、喝粥，方方面面都可以带点出去的。费钱这里面。来尝一尝云南野生菌，免费品尝。
그냥 꽃이
羊肉串、牛肉串，啊，羊肉串、牛肉串，这个，这个。
그런데 꼬치구이 하시는 분들이 다 모자 쓴 거 보니까 저 서역 쪽, 티벳 시장 쪽 사람들 같습니다. 여기는 보석 가게고요. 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빨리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我这不就吃饱了。
역시 쿤밍에 미녀들이 많습니다. 쿤밍이 미녀의 고장이죠. 수박 하나를 샀더만 얼마나 큰지 세 덩어리 먹고 나니까 더 이상 먹을 수가 없네요.
이렇게 놀이하는 아이도 무슨 오늘 여기 무슨 축제나 휴일 노는 날인가요? 수공예 3개 10원입니다. 윈난, 윈남성 이런 게 많네요. 여긴 또 뭔지 사람이 이렇게 많 볶음밥. 아, 이거 맛있겠다. 야채 샐러드인데. 뭔 야채 샐러드 하나 먹으려고 저렇게 사람이 많은지.
头疗、按摩、足浴、SPA，所有项目应有尽有，四人同行，一人免单，走过路过不要错过，100多位技术小姐姐期待你的光临。
아, 이제 거의 다 와가네요. 구제동에 갑시다. 여기는 윈난에서도 커피가 많이 나오죠. 커피 그거 같습니다. 곳곳에 먹는 거리 많이 나오지. 여기는 윈난
鲜花野生菌、过桥米线、扫码团购有优惠，欢迎今天看一下。
이렇게 나오죠. 차관입니다. 이런 데는 할아버지도 다 왔는데 사람이 밀려서 나오지를 못합니다.
妈妈这个毛病，我不能查，我不能走。妈妈，什么时候带那么多人？那我们进来店里去看一下。
공예품 파는 데가 사람에 걸려서 나갈 수가 없어. 아, 이런 연도파네. 연도 많이 나오네요.
走走，我们去吃一下嘞。
대형 잭프루트 해체자원도 있고요. 한 봉지에 10원.
不要在这里来这么挤了吧？
이거는 탕후루. 탕후루
阳光玫瑰跟这个全部摔了。
哦。
차관 다 이런 공예품입니다. 어디 배달하는 것 같아요. 이제 반대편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사람들이 엄청 내려오고 있죠. 꼬치지 도상면 18원. 18원이면 란저우 우육면 15원. 아, 이거 하나 먹고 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란저우 뉴로면 2번. 아. 여기 면만 드시는 분이고 쭉 올라갑니다. 와, 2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집입니다. 양, 금양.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국물까지 싹 비웠습니다.
界内消失一成位，拍照打卡鲜花酒，免费品尝。玫瑰鲜花酒免费品尝。
맥주도 파네요. 음.
玫瑰鲜花酒。
아, 여기도
有点油腻的感觉。我知道，我知道。哪样？你说哪样？你没有啊？
아, 여기도 진짜 사람 많군요.
有了你买，买，你拿钱吧，你给钱。
맛있다.
这啥呢？要不要不要？
제가 좋아하는 빵이라서 4개 샀습니다. 10원 주고. 탕후루, 엄청 큰 탕후루입니다. 여기도 취향, 만취향.
一冷就硬掉了。
아까가 피크였고 이제 조금 빠졌네요. 여기는 전부 99원, 2만원. 저기는 멋지게. 여기는 거의 다 1층도 있고 2층. 아, 이거 맛있는 것 같아. 탕위안. 이렇게 중간에 중간에 골목길도 있네요. 야생동물, 야생버섯이. 아, 여기 꽃도 이쁘게 펴가지고 이렇게 꽃을 하나씩 올려주는 집입니다. 10원, 9.9원.
来了来了，热不热闹？热不热闹，宝宝？
빠지게 못 봤는데 여기 동방서점도 있네요. 동방불패. 우리는 동방이란 말에 단어에
我告诉了，告诉了，又啥来了？
네. 云南 화가주. 아, 고추로 만드시네.
云南的口味好一些。云南花果酒，欢迎品尝试喝，南北包邮。云南花果酒，欢迎。
이거
王老板上来，王老板。云南花果酒，
壳子，
壳子。云南花果酒，欢迎品尝试喝。
哎，蛮我过来，来，开门说啊，是正宗的。
云南花果酒
그냥 과일주네요, <laughs> 과일주. 약간 술 맛은 납니다.
云南花果酒。
我来，我来，我来。
이제 사람이 빠지고 나니까 훨씬 하기 좋네요. 이게 또 무슨 떡인 것 같습니다.
와,
新鲜后腿牛肉烤的啊，有五香味的、麻辣味的，全都是牛后腿肉，没有任何
소고기 우리나라 산적 같은 거네요. 거기다가 자기네 그 묻혀가 엄청네.
包邮到家尝香试膏，野生菌100块6瓶了。
카페, 오, 사진 동영상 촬영하는
谢谢
숟가락도 먹으면 구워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没事，你约的时候我也帮你。
이제 여기 아까 아침 들어왔던 입구까지 다 왔습니다. 올 때는 쉽네요. 아까 꽃집이.
2块。
와, 이 냄새를 못 담는다. 아까 저게 이 집 뭐 하는 집인지 몰라도 한샹지라고 돼 있는데 엄청 사람 많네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저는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자기가 샀던. 완전 공갈빵입니다. 공갈빵. 안에 텅 비었고 겉에 팥이 조금 발라져요.
小鱼头，快点！
여기 행사 있던 거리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버섯.
지금 윈난에 오면 이 미시엠을 먹어야 되는데. 이제 거리까지 다 왔죠? 아까 그 쿤밍
里边看，里边干嘛呢？
이쪽으로 가면 되는데 절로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 다시 한번 보고. 새로운 아줌마가 왔는데
来豆腐。
여기 우리는 이제 갔다가 다시 안 돌아올 거니까 양쪽으로 찍으면서 가겠습니다. 사람도 그렇고.
借位消失一筹位，拍照打卡超好。
3块5一个，28一盒，8种口味免费品尝。
꽃밥 같은 거네, 꽃밥.
鲜花饼，3块5一个，28一盒，8种口味免费品尝。现烤50克低糖鲜花饼，3块5一个，28一盒，8种口味免费品尝。现烤50克低糖鲜花饼，3块5一个，28一盒，8种口味免费品尝。
여기도 두리안. 8월 38일.
이거는 옷 아까 저게 이쁜 옷들이 엄마 빌려주고 저쪽에서 화장도 해주고 그러네. 윈난 특산품이 모양입니다. 션합빙.
这样三个人把路都拦完了。
여기도 옷 빌려주는 곳이. 여기는 어떤 곳이 아저씨. 숯불을 열심히 뭐 하나 봤더니만 숯불을 열심히 다듬고 있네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일어나가면은 이제 끝입니다.
秋江巷花卷，老昆明非遗匠心传承，现场纯手工制作，食材优选，鲜香四溢，现场制作，现场制作，现场制作。
맥스 커피, 윈난 하우 카페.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가 끝인 것 같습니다. 여기 어디? 아까 거기 사거리네요. 여기 스타벅스 커피 있는 곳. 일로는 못 건너고 저쪽으로 육교로 건너가야 합니다. 어떡하나?
没电了还99%的电，等一下要不要付钱嘛？
저 밑에 신호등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아이고, 저쪽으로 걷는 게 낫겠다. 육교로. 밑에서부터 올라왔습니다. 아까 여기 삼거리 유일하게 건널 수 있는 육교. 육교로 안 건너가면 못 건너갑니다. 코끼리 꽃장식. 실컷 올라오고 보니 엘베가 있네요. <laughs> 아, 하늘이 멋집니다. 저쪽에 달의 구름에 가려져 있고, 윈난 역시 경치 좋은 동네입니다. 어둡지만 이쪽으로 걸어가야죠. 엘리베이터입니다. 이쪽 라오지의 방면은 이 건너편에 있고, 아까 제가 건너왔던 저 곳은 반대편에 출입구가 있는 모양입니다. 아, 윈난은 또 돌이 유명하죠. 윈난.